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젤리맘 점보의자 세트는 아기가 편안하게 앉아 식사와 놀이를 즐길 수 있게 도와줍니다. 할인 중이니 꼭 확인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엔픽스 하이브리드 플러스 유아의자는 뉴트럴 베이지 색상으로 가격은 오만 팔천구백 원입니다. 만족스러운 제품을 원하신다면 아래 링크를 확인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에시앙 범보의자 P 에디션은 안전하고 편안한 디자인으로 아기에게 최적의 사용감을 제공합니다. 다양한 기능과 귀여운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시디즈 아띠 유아의자는 세이지민트 색상으로 육만 오천 원에 판매 중이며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합니다. 제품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릿첼 베이비 소프트 의자는 가벼운 휴대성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육아 필수템입니다. 바람만 넣으면 간편하게 사용 가능하며 안정적인 저중심 구조로 아기도 안전하게 앉을 수 있습니다.